안녕하세요. 디앤지 농장입니다. 자, 여러분 <laughs> 지난번에 장마철에 삽목해 놓은 국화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오늘 또 찍습니다. 삽목하는 거 정말 쉬워요. 그냥 화분에다가 흙에다가 꼽아만 놓으면 됩니다. 특히 이 시기가 되게 중요한데 장마철 때요, 새순이 많이 올라오잖아요. 그때 6월이나 이때 7월 이때 올라오는 새순을 딱 꺾어 가지고 그냥 화분에 꼽아서 3, 4개월 정도 지나면 한 두 달이면 뿌리가 나기 시작하는 것 같고요. 요렇게 3, 4개월 지나면 아주 튼실한 나무들이 돼요. 와, 엄청 튼실하게 자랐고요. 뿌리가 밑에까지 이렇게 잘 안 잡히네요. 뿌리가 밑에까지 여기 보이세요? 얇게? 막 내려왔어요. 엄청 튼실하게 자랐고, 그냥 이렇게 잡아도 여기 보세요. 잘 안 잡히죠? 으쌰. 여기 뿌리가 밑에까지 이렇게 튼실하게 내려왔습니다. 이제 얘네들은 이 화분에서 키우는 것도 좋지만 조금 더 큰 데로 옮겨주면 엄청 튼실하게 잘 자라겠죠? 그리고 얘네들은 지금 아무런 삽목은 당연히 하실 때 퇴비나 이런 거 섞으시면 절대 안 됩니다. 그냥 흙에다 하시고요. 마사토 같은 데 하시면 좋고, 유기물 토양에 하시면 더욱더 좋습니다. 엄청 잘 자라요. 그래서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. 정리할게요. 5, 6월에 장마철 습도가 높을 때 새순을 잘라서 이런 토양에 꼽아 놓으시면 된다. 그리고 그게 2, 3개월 정도 지나면 이렇게 뿌리를 내리니까 그때 다시 큰 데로 화분을 분갈이를 해주시든지 정식을 하시든지 하시면 된다. 이거예요. 크게 어렵지 않죠. 다 됩니다. 여기 보면 장미도, 여기는 사철나무고요. 사철나무도 지금 이렇게 삽목을 해놓은 거고요. 와, 여기는 뿌리가 이만큼이나 내려왔어요. 장미도 이렇게 됐고요. 허브도 다 됐습니다. 허브도. 허브도 이렇게 잘 됐습니다. 자, 즐거운 식물 기르기 만드세요. 빠이빠이.